안녕하세요. 로고스 영어의 저자 이성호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초등부 저학년과 영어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을 위하여 영어 단어 세 글자, 세 글자 단어에 해당되는 영어 단어를 가지고 문법과 writing 두 가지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신개념 영어 학습법을 강의해주고 있습니다. BMW 300, 300은 세 글자 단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be동사의 미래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동사에는 시제가 있습니다. 예. 자, 동사의 종류는 일단 동사의 종류가 아셔야겠죠? 동사의 종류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be동사가 있고요. 예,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영어에는 이 두 가지 동사를 반드시 한 문장에 하나가 존재해야 합니다. 두 개 이상 존재하면 문장은 틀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둘 중에 하나의 동사가 없으면 문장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 be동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be동사도 동사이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와 미래 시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인칭에 따라서 1인칭이면 am, 2인칭 are, 3인칭은 is가 될 것이고요. 자, 과거형은 was와 were로 구분해 준다고 했습니다. 단수와 복수 관계에 따라서요. 자, 미래에 대해서는 자, 5대 조동사인 will에 자, be동사가 함께 어울려져 미래 시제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이 be동사의 미래형에 대해서 강의해 보겠습니다. 로고스 보카 200 세 글자 단어 학습을 하시고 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보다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영어에는 위치 언어라고 했습니다. 위치 언어는 방 번호대로 배정하는 것입니다. 자, 1번 방에는 주어입니다. 주어는 문장의 주체가 되는 거고, 우리 한글에는 은는 이가라는 주격 조사가 붙으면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2번 방에는 동사가 오는데 이 시간에는 be동사에 대해서 언급을 해 보겠습니다. 자, be동사 뒤에는 be동사는 의미가 없다 보니까 보충해주는 3번 방에 위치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방번호 be동사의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자, 오늘은 미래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5월은 1번, 더울 3번 것이다. 예, 미래 시제입니다. 자, 5월은 뭐죠? May가 되겠죠? 자, 미래 시제 will be가 되고요. 덥다는 말이 뭐죠? hot을 넣어주시겠습니다. 자, 물론 세 글자의 단어에 준해서 문장을 만들다 보니 다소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고양이는 1번, 클 3번, 것이다 2번. The cat 미래 시제요. will be. 자, 그 다음에 크다가 뭐가 있죠? 세 글자 big이 있습니다. 그의 엄마는 아플 것이다. 1번, 3번, 2번이죠. 그의, 자, 소유격이죠. His mom. 그의 엄마. 자, 미래 시제 will be가 들어가고요. 아프다가 세 글자가 뭐가 있죠? 예, ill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그의 아빠는 늙을 것이다. 자, 1번, 3번, 2번. 자, 그의 his죠? His dad. His dad. 그 다음에 will be. 자, 늙다가 뭐가 있죠? old가 있죠. old가 있습니다. O-L-D, old. 자, 그 돼지는 뚱뚱해질 것이다. 1번, 3번, 2번이죠. 자, 그 돼지, the pig. 자, will be. 자, 뚱뚱하다는 형용사가 뭐가 있죠? 세 글자로요. fat이 있죠. 자, 그 다음에 그 동물원은 낡아질 것이다. 1번, 3번, 2번입니다. The. 자, 동물원이 뭐죠? zoo죠, zoo. 동물원, zoo. 그 다음에 will be. 낡아진다는 말이 뭐죠? old가 있죠. 자, 너의 자동차는 새로워질 것이다. 1번, 3번, 2번입니다. 너의 소유격이네요. Your car 자, will be 새롭다가 뭐죠? new죠, new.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be동사의 미래에 대해서 공부해 보고 있습니다. 자, 미래는 뭘 쓰죠? 자, will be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자, be동사의 이 시간에 미래형. 자, 미래형은 시제가 자, will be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Will be. 자, 5대 조동사인 will과 be동사 be. 자, 이렇게 표현해 주면 우리가 미래의 시제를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be동사일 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will be. 예, 그 다음에 will be 이렇게 써주시면 모든 문장의 be동사의 미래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가 과제를 준비했습니다. 과제는 열심히 영상을 보시고 참조해서 그 과제 준비를 하시고 담당 선생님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be동사의 미래를 나타내겠습니다. 1, 그 부엉이는 1번, 3, 클 것이다. 1, 3, 2. 방번호는 영어는 위치 언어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써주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아빠는 1번, 늙을 3번, 것이다 2번. 자, 그의 엄마는 아플 것이다. 1번, 3번, 2번이 되겠죠? 자, 그 동물원은 더울 것이다. 1번, 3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제트기는 낡아질 것이다. 1번, 3번, 2번. 예, 번호는 영어의 위치 순서대로 배열해 주시는 것입니다. 번호 순서대로요. 자, 그 체육관은 새로워질 것이다. 1번, 3번, 2번이 됩니다. 자, 그녀의 아들들은 뚱뚱해질 것이다. 1번, 3번, 2번. 자, 이렇게 우리가 be동사의 미래형 뭘 나타내죠? will be를 표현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